자, 이제 play 문제는 없고.
네.
자, 아, 음악 좋아하나?
네, 당연히.
이 위대한 작곡가들 중에서도 게이가 엄청나더라고. 뭐 차이코프스키, 라벨, 바흐도 그렇다는 얘기가 있어.
네, 뭐 많죠.
아니, 그 사람들 죄다 숨어서 애인 만났을 거 아니야. 아유, 씨발 힘들었을 거야. 애인 있어요?
네.
삼촌한테는 있었거든. 나도 봤어요. 그때 그 병실에 우리 옆에 앉아서 날 보고 미소 짓고 있었거든. 저 새끼 뭐지? 난 속으로 그랬는데. 삼촌 친구래. 이름을 물어보려고 하니까 엄마가 날 밖으로 끌고 나가요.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삼촌 친구인데 왜 집에 한 번도 안 데리고 왔지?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을 못해요. 나중에 알았어. 둘이 이십오 년을 같이 살았대. 야, 그건 사랑이잖아. 그건 진짜 애절한 사이라고. 그건 씨발 역사를 갖고 있는 거야. 해리 삼촌, 그리고 그의 연인, 사랑의 경의를.
저도요.